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 예수께서 오신 목적은 우리로 믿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고 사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좌정하셨고 다시 오실 예수의 목적은 우리로 믿게 하는 것, 그리하여 생명을 얻게 하는 것. 그 모든 방법의 중심에는 세상 사람들이 무시하는 믿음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믿음을 가지고 계시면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요 축복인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에 휩쓸려 가지 마십시오.